할렐루야. 일월 십구일 화요일, 오늘은 하나님은 나의 방패라는 제목으로 말씀백신 전달하겠습니다. 운양교회 담임 목사의 말씀백신. 오늘 성경 말씀은 시편 칠 편 십 절과 십칠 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대독하겠습니다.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이다. 시편 칠 편은 그 머릿말을 보면은 다윗의 시가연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에서 시가연이라는 구절이 붙은 것은 하박국 삼 장을 제외하고 시편 삼 편이 유일합니다. 시가연은 승리의 찬가와 고통 중의 탄식을 교차로 노래함으로써 위로와 기쁨을 주는 노래 형태를 말합니다. 그리고 이 시의 머릿말을 보면 다윗이 베냐민인 구시의 말에 따라 여호와께 드린 노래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노래는 베냐민인 구시가 사울 왕에게 다윗이 왕위를 도전하며 반역을 꾀한다고 모함했다는 것을 안 뒤 다윗이 지은 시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다윗에 대하여 질투를 느끼고 있었던 사울은 구시의 말까지 듣자 더욱 혈안이 되어서 다윗을 잡으려고 했을 것입니다. 이처럼 억울하고 불행한 상황이 전개될 때에 다윗은 시편 칠 편을 지었습니다. 그러므로 시편 칠 편은 모함받은 성도의 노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인생의 쓰라린 비극을 맛보고 그 비극을 노래의 주제로 삼고 노래한다는 것은, 그것도 원수에 대해서 노래한다는 것은 참으로 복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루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윗은 시편을 지었다. 우리도 시를 짓고 노래를 부르며 우리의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고 마귀를 대적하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이 이와 같이 시련의 날에 하나님을 찾고 시를 짓고 노래를 불렀다는 것은 그가 매일매일의 일상 중에서 하나님을 찾는데 마음을 고정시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마음이 정직한 자를 보호하십니다. 그리고 악인들이 경건한 자들이 입고 있는 흰옷에 오물을 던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섭리로 그것을 깨끗이 씻어버리십니다.
그러므로 다윗은 이 사실을 믿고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큰 소리로 기뻐하며 노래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억울하고 불행한 상황이 앞에 전개된다 할지라도 절대로 낙심하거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마음이 정직한 자의 방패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찬양은 경건한 자가 하는 일입니다. 찬양은 천국에 가서도 영원히 지속됩니다. 그러므로 현재의 삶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을 계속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불행을 당해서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는 불행을 면하게 될 것입니다. 좋은 일로 감사하면 이 좋은 일은 더욱 오래 갈 것입니다. 그리고 어려움을 당해서 잠잠히 인내하면 이 어려움은 즉시 사라집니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의를 따라서 감사함으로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이 신실하기를 원하시는 주님, 우리가 햇볕을 보기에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사람들에게 뽐내며 살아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신실한 믿음으로 바로 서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있어야 할 자리에 있게 하시고 해야 할 일을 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는 자신 없는 부분도 있고 일이 닥치면 두려움과 나약함에 빠질 때도 있사오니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오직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살아가는 믿음을 갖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